유튜버의 인생이란 일상이란 정말 바쁘고 힘든 일이지. 하지만 음, 같이 한다면 더 재미있을 수 있어. 진짜 거짓말 아니라 진짜로 하는 이야기. 맨날 맨날 바쁜 이야기다. 올 때는 우리들 같이 모여주자. 같이 같이 한다면 재밌고 신나겠지만 너무 무리하진 않잖아. 같이 하지 같이 하지 같이 같이 한다면 더 열심히 하고 싶지. 아, 아, 정말로 이제 진짜 이야기 시작이라고. 내가 너한테 달려갈게. 정말 지루한 유튜버의 일상 시작 시작. 몇 번을 말하지. 몇 번이나 말하는데 언제나 재밌고요. 나는 그때 너에게 한눈에 반했었지. 그때 너의 미소는 아직도 선명해. 내가 너에게 힘이 돼줄 수 있으면 돼줄게. 너를 볼 때, 너를 볼 때는 지루한 하루들이라고 말하지 못해서 정말 심쿵했다 그때. 정말로 좋았는데 아주 좋았지. 맞아 맞아 맞아. 유튜버의 일상이라 그런 거잖아. 미니 연애 비밀 연애 해야지. 맨날 맨날 어떤 방송 해야지 고민하지. 일단 가보자. 포기하지마. 금방 달려 달려갈게. 일단 가는 거지. 맞아. 내가 달려가 볼게. 신나게 놀자.
우리만 세상 달려가는 거야. 일단 가는 거지. 유튜버의 일상이란 정말 지루한 거지. 나 그대를 봐서 기뻐요. 유튜버라면 유튜버라면 비밀 연애해야 하나. 정말 힘든 이 일들 위에 이 가사들 정말로 기쁘지. 어리다 또 많이 보고 싶었어. 너가 그리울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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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여기까지 하트 뿅뿅 세상이었습니다. 오늘은 유튜버의 일상이라는 노래였는데요. 아, 좀 사람 또 넣어서. 음, 그럼 여기서 끝.